안녕하세요. 해피레몬입니다.
저 근데 <laughs> 저 팀인데 왜 해피 레몬님이 먼저?
나도 그러죠? 괜찮아요.
잠깐만요. 네, 안녕하세요. 도코입니다.
안녕하세요. 해피레몬입니다.
네.
오늘은 도코와 함께 짜잔! 전 진짬뽕?
전 친구라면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거 먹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그 전에 접시, 저 접시 가져올게요.
예. 물을 부어야 돼요.
도코는 물을 부어주세요.
네. 예. <laughs> 물을 붓겠습니다. 네, 어린이 친구들은 이게 지금 뜨거운 물이라 부모님께 해달라고 부탁을 하면 부모님이 해줄 겁니다.
내 것도요 해줘요. 됐어. 오, 짬뽕 냄새.
어? 네, 채가 됐고요. 네, 삼 분 뒤에 돌아오겠습니다. 네, 삼 분이 지나고 왔는데요. 이 두 개는 일단 해피 레몬하고 도코가 매울 때 먹는,
삼 분 지나면서 이거, 이거 뚜껑도 다, 아, 이거 전부 다 뜯어놨어요.
네, 도코랑 해피 레몬이 매울 때 먹는 야구르트 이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오픈.
미리 뚜껑은 따놓고.
네, 도코도. 네, 접시가 좀, 어,
접시 내가 여기 가져왔잖아. 아, 떼.
전 아직이네요. 아직 안 된 곳이 있네요.
그럼 더 데필 거예요? 그러면 <laughs> 조금 이따 봬요. 네, 다 하고 왔어요.
좀 옆으로 와요.
이야.
아, 빨리. 배고파. 준비됐나요?
네, 네, 해피레몬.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이거 시합이에요?
네. 아, 진 사람에게는 벌칙이 있어요.
무슨 벌칙이요?
저가 이길 때 봐요.
네.
그러면 시작.
뭐, 국물까지 다 먹어야 되나요?
네?
국물까지 다 먹어야 되나요?
네.
어. 네, 이건 일단 이쪽에 다 덜어놓겠습니다. 소개시키고 한 번에. 음.
국물 안 먹을 거예요?
네.
네. 그 대신 면 한 면이라도 있으면 안 돼요?
네.
<clears throat>
일단 이렇게 면을 다 건지고 한꺼번에 먹죠. 어떡해, 발에 튀겼어. 어? 네, 이렇게.
어, 뜨거워.
도코의 힘!
음.
잠시만요. 스톱! 스톱! 어. 면이 너무 조금해서 안 씹히면 이걸로 준비 시작! 아,
어? 이게 더 안 잡히는데요? 어!
아 뜨거워! 몰라. 응.
있어.
응.
아, 진짜.
건드리기 하나도 없이.
네? 어? 아, 배불러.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아.
아, 끝! 네?
무사빠. 끝. 무사빠.
있는데요, 건더기?
음.
은수야, 밥 말아 먹어.
이건 아니죠.
왜요?
응? 음. 음.
건더기도 먹는 거라며요.
다 먹었잖아.
있잖아요. 여기. 여러분, 이거 사기 아닌가요? 이, 이쪽 이렇게 있는데 다 먹었대요.
두 개밖에 없잖아요.
많이 있는데요?
맞네. 맞네.
네, 먹을 거예요.
아,
어. 그냥 그만 먹기로 하죠.
네?
그만 먹기로 하죠.
그럼 제가 이긴 거죠.
네.
자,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도코와 함께,
네. 죄송합니다.
오늘은 도코와 함께,
라면 먹, 라면 먹기 시합을 했는데요.
네, 자, 도코 벌칙. 벌칙은 두 가지가 있어요.
뭐? 처음에 말했어야죠. 저 아니에요.
아, 그럼 한 가지.
네.
한 가지인데 짬뽕으로 있어. 짬뽕.
어?
뭔데요?
짬뽕은 어, 이렇게 한 대 때리고 또 때리는 거.
뭐예요?
아, 왜요?
그건 아니죠.
그래야죠.
왜요? 시청자 여러분, 해피 레몬이 도코 뒤통수 때리고 한 번에 두 번 때린대요.
아, 뭐.
이건 말이 안 되죠.
자, 그러면 짬뽕 이마 이렇게 하세요.
왜요?
이마 까세요.
이건 왜 이렇게 안 돼요?
이렇게 이마.
왜요?
그럼 여기 두 대 맞을래요? 한 대. 아, 진짜.
맞았어요. 지금 맞았어요.
아, 뭐예요?
맞았어요. 아, 근데 왜 보자기를 때려?
오늘은 아, 진짜 아니죠. 우와. 아. 오늘은 도코와 함께 라면.
지금 해피레몬이 도코 차고 있어요.
뭔 소리예요?
그거 지금 움직이죠?
아, 뭔 소리야.
움직였죠?
끝! 와, 진짜.